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12월 5일 미한사 보이스 칼럼입니다. 네, 오늘은 북한 문제에 있어서 우리 보아뉴스에 나온 내용들을 가지고 한번 집중적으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북한은 전방위적으로 지금 전 세계적으로 지금 상당히 조여가는 것 같아요. 오늘 그 뉴스에 나오는 거 보면은 백악관이라든가 국무성이라든가 또 UN 이런 곳에서 지금 전방위적으로 지금 북한 문제에 있어서 지금 굉장히 지금 타이트하게 조치를 취해 나가고 있는데, 지금 기회의 창이 지금 점점 사라지고 있죠. 그런 얘기들을 지금 많은 사람들이 하고 있는데, 이것이 아마 마지막으로 지금 대화를 위해서 서방에서 지금 노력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한번 짚어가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미 상원 외교위원들이 미북 정상회담 개최는 시기상조라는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비핵화의 첫 단계에도 진입하지 못했으며 회담 개최 전 북한의 비핵화 의지에 대해서 상호 간의 이해가 성결돼야 된다고 이렇게 지적을 하고 나섰어요. 그래서 지금 상원에서조차도 지금 상당히 북한을 지금 압박하고 있습니다. 또 폼페이오 장관도 지금 한마디 했어요. 마이크 폼페이오 미국 국무장관은 전 세계 나라들이 북한에 대한 압박 캠페인에 동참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하고, 다름이 아닌 미국이 그런 동참을 리드하고 있다, 앞장서고 있다. 미국이 책임지고 이 문제를 해결하겠다, 뭐 그런 뜻이겠죠. 근데 존 볼턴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도 한마디 했어요. 북한이 비핵화 약속을 아직 이행하지 않고 있다면서 트럼프 대통령이 2차 정상회담을 원하는 이유도 바로 이 때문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1차 때 싱가포르에서 회담에서 비핵화 한다고 그랬는데 아직도 안 하고 있으니까 도대체 어떻게 된 건가 한번 알아보고 싶은 거겠죠. 그 다음에 미국 전직 관리들이 얘기를 하기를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의 대북 역할론을 강조하고 있지만은 미북 협상에서 중국의 협조는 여전히 제한적일 거라고 전망을 했습니다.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저번 때 G20 회의에서 시진핑이 90일의 여유 기간을 달라고 그렇게 요구를 했고 트럼프 대통령이 거기에 대해서 오케이를 했죠. 그러면서 트럼프 대통령은 중국에게 요구하기를 북한 문제에 있어서 좀 적극적이고 성실하게 임해주기 바란다고 했. 중국에서 물론 오케이 했어요. 하지만 중국은 북한 문제에 있어서 협조가 제한적일 것이다. 뭐 그렇게 지금 전망들을 하고 있는 것이 지금 뉴스에 나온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삭간몰에 대한 위협인데요. 이것은 한국에 즉각적인 영향이 있는 거죠. 북한의 비밀 미사일 기지로 알려진 삭간몰의 존재는 김정은 위원장이 아직 아무런 희생을 하지 않겠다는 것을 시사하고 있다. 지난달 출간된 북한의 삭간몰 미사일 기지 보고서는 현존하는 북한 위협을 짚어보는, 네, 이러한 사실을 전략국제문제연구소가 밝혔습니다. 뭐 CSIS라고 그러죠. 지금 미사일 기지의 현황이라든가 그 다음에 이제 이동 뭐 이런 여러 가지 부분들을 지금 위성으로 지금 계속 지금 관찰하는 것이 CSIS입니다. 미국 국무부 고위 관리가 북한의 해외 노동자를 노예 노동자로 규정을 했습니다. 중국이 많은 북한 노동자를 받아들인 것은 이들의 임금을 챙길 수가 없고 어떤 종류의 자유도 없기 때문인 것이라고 지정을 하고 나왔어요. 이 얘기는 중국이 아직도 북한 노동자를 많이 사용하고 있다. 그 노동자들의 인권 문제에 대해서 지적을 하고 나온 겁니다. 마지막으로 전 국제 투명성기구 의장은 북한처럼 폐쇄된 나라의 인권관계는 외부로부터 이루어질 수밖에 없다고 호세 우가즈 전 투명 기구 의장이 밝혔습니다. 그러니까는 북한의 인권은 내부적으로는 불가능하고 계속 유엔과 같은 기구에서 계속적으로 그걸 지적해내야 된다, 뭐 그런 뜻이겠죠. 네, 하여간에 오늘 상당히 많은 뉴스들이 북한에 대해서, 북한에 관한 많은 뉴스들이 좀 쏟아져 나왔는데요. 이것은 마지막으로 시도하는 대화, 외교, 뭐 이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북한은 현재 현실을 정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이 시기가 지나가면은 미국은 군사적으로 비핵화를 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지금 전 세계에 알리고 있는 거예요. 미국이 명분을 얻기 위함입니다. 그거를 북한이 잘 인식해 주기를 간곡히 바랍니다. 12월 5일 미한사 보이스 칼럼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